안녕하세요. Street Dino입니다. 오늘은 글렌데일의 집을 보러 왔습니다. 글렌데일은 학군이 좋고 살기 좋아 한국인들에게 인기가 좋은 지역인데요. 저도 미국에 집을 살 계획이 있어서 오늘 글렌데일에 집을 보러 왔습니다. 아, 오늘 볼 집은 이 집인데요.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? 자, 한번 들어가 보세요. 자, 지금 보이는 곳이 거실이네요. 예, 여기는 식당이고요. 음, 여기는 부엌인데 부엌 집기도 그렇고 리모델링을 싹 해놓은 집이네요. 예, 여기는 거실인데 거실이 깔끔하게 리모델링이 돼 있어서 이건 볼도 chimney. 근데 마음에는 드는데 거, 어, 인테리어를 다시 리모델링 한 집들은 좀 가격을 어, 높게 내놔서 눈탱이를 좀 맞는 기분이에요. 어, 여기는 이제 뒷마당에 있는 수영장인데 요 테이블하고 어, 좀 날이 더운 날이었는데 요 수영장이 좀 마음에 들었어요. 어, 저도 요 물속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만큼 수영장이 마음에 들었어요. 예, 왼쪽에 보이는 레몬나, 레몬나무도 제 눈에 좀 들어왔습니다. 근데 이 집이 어, 백칠십오만 불에 나왔는데 아, 좀 코로나에 집값이 올라서 좀 비싼 것 같아요. 자, 여기는 이제 사랑방이죠. 손님들 오시는 guest room의 어, 옷장, closet을, closet이고요. 어, guest room의 화장실하고 샤워장입니다. 그래서 백칠십오만 불인데 저는 아, 이 집이 백칠십오만 불에는 좀 비싼 것 같아요. 마음에는 드는데 어, 저는 한 백이십오만 불이면 이 집에 구매할 의사가 있습니다. 네, 여기가 이제 사랑방 손님 guest room을 지나서 방이 하나 더 여기 아이들 쓰면 되는 집, 쓰면 되는 방인 것 같고요. 어, 방들이 좀 대체적으로 밝았고 어, 창문 너머로는 어, 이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뭐 정서적으로도 상당히 포근하고 좋았습니다. 이거 화장실이고 샤워장하고 안방 master room인데요. Master room 바깥으로는 어, 전망도 좋고 포근하고 나무들도 많아서 안에도 밝고 좋았습니다. 어, 여기 마당 입구, 집 입구가 보입니다. 앞마당. 그리고 여기 보이는 곳이 부부 옷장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 집을 둘러보았는데요. 여러분들은 이 집이 얼마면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? 댓글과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